구십이 페이지 십이 번 해볼게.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 반원, 원에서의 답은 중심과 반지름, 보조선을 그린다. 자, 이게 원칙이야. 여기 중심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중심은 무조건 표현하자. 얘가 중심이야. 알았지? 자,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야. 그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이야. 그리고 지름? 지름 이런 글씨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직각이 생략되어 있어. 지름에는 직각이 생략되어 있어. 지름? 아, 여기가 직각이야. 알겠지? 자, 이 생각. 자, 그 다음 원에서의 답은 중심과 반지름 보조선을 그릴 거야. 자, 그런데 그런데 피에이비가 피에이비가 세타고 그 다음에 큐에이비가 이 세타야. 큐에이비가 이 세타야. 자, 그런데 우리는 S세타, 즉 여기를 구하려고 하는데 이게 접하는 접선이래. 알았지? 여기에 접하는 접선이래. 그럼 얘가 직각이겠지. 그치? 자, 그리고 여기를 이어준 거네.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생각해보자. 잘 봐. 원에서의 답은 중심과 반지름 보조선을 그린다. 중심? 그리고, 그리고 반지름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거. 여기가 있겠네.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여기가 세타지? 그럼 여기가 뭘까? 여기가 요만큼이 이 세타야. 자, 그러면 이 선분과 여기가 이 세타를 이루지. 그리고 여기도 이 세타를 이루지. 그러니까 이 노란 선과 이 선은 서로 어때? 평행이 되는 거야. 평행. 얘는 이 노란 선은 노란 선과 서로 평행을 이뤄. 그치? 자, 얘 이 노란 선과 노란 선은 평행을 이뤄. 맞지? 자, 근데 P가 이 원의 접선이래. 접선? 접한다는 얘기는 원의 중심에서 수직이다 라는 뜻을 얘기하고자 하는 거야. 얘가 수직이다. 뭐 이런 뜻이겠지. 그치? 자, 수직이야. 자, 근데 우리는 이만큼의 영역의 넓이를 계산해 줄 수 있어야 돼. 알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만큼의 넓이를 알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요만큼의 길이를 알았으면 좋겠어. 자, 근데 요만큼의 길이를 알았으면 좋겠는데 요만큼의 길이를 알려면 여기 각도가 주어져 있어. 세타라고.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알면 요 길이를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아, 여기 즉 이만큼의 길이를 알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어. 알겠지? 자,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는 이만큼의 길이는 자, 생각해 볼게. 자, 여기에 수선의 발을 내려줄게. 선생님, 근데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 아닌가요? 아, 이 맞아. 이 맞아. 알았지? 왜 이가 맞을까? 세타, 세타, 세타가 두 개 있지. 근데 limit 세타 영이다 하지.
그러면 일 대 일 대 이. 이에 따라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그래서 이가 돼. 숫자 이라고 놓고 풀어도 상관없을까? 어, 없어. 하지만 이제 정대로 풀 거야, 난. 여기 일이야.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몇이야? 코사인 세타야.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코사인 세타야. 맞지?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빨강색 선 요만큼의 길이는 나오지. 자, 얘는 이거분의 이게 사인 세타야. 그치? 자, 따라서 얘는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바로 이만큼의 길이가 되겠지. 맞지? 여기까지. 그치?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가 세타야. 그리고 다시 얘를 봐주면, 얘 요만큼을 봐주면 여기가, 여기가 직각이야. 여기가 직각. 그런데 요만큼이 바로 뭐냐면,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직각이야. 그런데, 그런데 여기의 각도가, 여기 각도가 요만큼의 각도가 바로 몇이냐면 파이, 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요만큼의 각도야. 그치? 근데 이만큼의 각도가 이분의 파이야. 따라서 요만큼의 각도는 몇이야? 여기가 세타가 되게끔 되어 있지. 맞지? 여기 세타겠지? 그러면 또, 그러면 또 해보자. 그러면 우리는 이 상태 넓이를 구해주려면 요만큼의 길이를 알 수 있어. 어떻게? 이거분의 이게 코사인 세타야. 이거분의 이게 코사인 세타니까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거 분의 이거. 그러면 얘가 다 약분이 되고, 그리고 그다음 이거 분의 이거야. 알았지? 이거 분의 이게 코사인 세타야. 그래서 얘는 코사인 세타 분의 이거 분의 이거. 하지만 이건 다 약분되고 이거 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세타 나오는 거 맞지? 그래서 이 사인 세타야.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다 구했어. 자, 이제 넓이 구할게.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물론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지. 자, 밑변 곱하기 높이라면요, 선생님. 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뭐가 돼? 이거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해도 돼. 알았지? 역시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선생님 전 이걸 했어요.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할래요. 그것도 상관없어. 알았지? 이게 생각이 들었으면 이렇게. 자, 또는 이게 생각이 났으면 이렇게. 자, 어쨌든 제일 처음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볼게. 이분의 일 A A B B 사인 세타. 그래서 사인 세타를 세타의 삼승으로 나눠줄 거지? 그러면 이렇게 나눠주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쪼개면 이만큼의 값이 몇이야? 일. 이만큼의 값이 몇이야? 일. 그리고 일, 일, 그러면 일, 일, 그리고 잘 봐. 얘는 몇이야? 이. 그치? 그리고 약분해주고 그 다음 이만큼이 몇이야? 일. 그래서 답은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이건 뭐 다른 게 없어. 그냥 이렇게 풀면 돼. 끝이야.